2021년 중위소득 등이에요. 핵심적인 부분만 아시면 돼요. 핵심적인 부분, 나중에 구체적인 것은 법령에 나오니까. 자, 첫 번째 동그라미는 급여별 선정 기준이죠. 자, 이게 이제 면접 때까지 괴롭힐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급여별 선정 기준이라고 했으니까 급여마다 다르겠죠. 저는 이렇게 외운다 이거예요. 생, 의, 주, 교. 자, 생계급여와 의료급여와 주거급여와 교육급여가 있다. 급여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수치는 30%인데 30% 쓰고 40% 쓰고 45% 쓰고 그 다음에 50%를 써요. 기준은 뭐냐? 곱하기 중위소득이라고요. 그래서 중위소득의 30%, 40%, 45%, 50%가 된다. 자, 첫 번째 거 정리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최저보장 수준이 있었죠. 최저보장 수준이 있었는데, 최저보장 수준은 생계급여 정도 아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생계급여. 생계급여는 뭐와 똑같다 했죠? 네, 이거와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생계급여의 최저보장 수준은 중위소득 곱하기 30%가 됩니다. 중위소득 곱하기 30%가 된다. 2021년에 30%가 대략적으로 146만 원 정도 됐죠. 약 146만 원. 그럼 여기서 바로 계산하면 생계급여액은 이퀄, 자, 여기에서 빼야 되죠. 146만 원. 이게 최저보장 수준이니까 마이너스 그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될 것이다. 자, 이 공식 하나 알아놓으면 계산 문제는 누워서 떡 먹기가 돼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서 CF 처리할게요. CF 처리해서 보장시설 수급자인 경우는, 보장시설 수급자인 경우는 최저보장 수준이 더 높다라고 했죠. 최저보장 수준이, 이거는 조금 지엽적인 건데 중위소득 곱하기 40%가 된다. 중위소득 곱하기 40%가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가 됐죠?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요. 주거급여 보겠습니다. 아, 교육급여까지 있네요. 주거급여와 교육급여가 있는데 자, 주거급여 같은 경우는 기준 임대료가 급지, 1급지에서 4급지로 구분을 하고 차등 지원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1급지일수록 많이 받고 4급지일수록 적게 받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급여 들어갑니다. 교육급여는 고등학교까지 지원합니다. 고등학생까지 지원한다. 자, 대학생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것까지만 아시면 돼요. 자, 됐습니다. 사회적 배제 들어갑니다. 사회적 배제까지 이번 시간 해보겠습니다. 사회적 배제는 중요한 특징들이 있어요. 이제까지 우리 시험에 나왔던 것들을 한 방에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논문에서 가져온 건데 특히 아래 부분에 밑줄 부분이 있는데 그 밑줄 부분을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공간에다가 이걸 쓰십시오. 자, 사회적 배제입니다. 사회적 배제는 1번 빈곤의 확대 개념입니다. 자, 유럽에서 먼저 사회적 배제 논의가 시작됐고요. 자, 프랑스입니다. 유럽에서 시작되었다는 것 알아놓으시고 1급 시험이지만 미국으로 출제된 적이 있어요. 미국이 아닙니다. 두 번째. 자, 빈곤의 확대 개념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빈곤이라는 것은 원래 물질적인 결핍이잖아요. 근데 물질적인 결핍만으로 빈곤을 측정하는 것은 협의적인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물질적인 결핍뿐만 아니라 플러스 정신적인 소외감, 정신적인 소외의 문제도 바로 사회적 배제의 논의에 포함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물질적인 결핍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소외까지 모두 포함하는 다차원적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빈곤하냐? 빈곤하냐라고 결과를 따지는 것보다는 어떻게 빈곤하게 됐어? 그걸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보다는 빈곤화에 이르는 과정을 중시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시험에서 뒤집어서 많이 나왔어요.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 과정보다 결과를 중요시한다. X예요. 결과보다 빈곤화에 이르는 과정을 중시한다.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역동적인 거예요. 그래서 역동성을 중시하는 거다.
이 과정 자체가 역동성과 연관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들어갑니다. 사회적 배제의 문제는 빈곤이나 차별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이거는 사회적인 원인이라는 겁니다. 사회적 원인 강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틀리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개인적 원인이라 하면 안 되죠. 개인적 원인에 의한 사회적 배제가 아니라 사회적 원인에 의한 사회적 배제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자, 사회적 배제의 대상은 소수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다수자는 배제를 하겠죠. 그래서 다수자와 소수자와의 관계, 다수자와 소수자와의 관계적인 측면을 중시하고 사회적 배제는 바로 관계의 단절을 이야기하는 거다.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다. 자, 이 두 사람의 관계적인 측면에서 이 두 것이 단절되었을 때 바로 우리가 이것을 사회적 배제라고 이야기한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해결책이 나와요. 사회적 배제에 대한 해결책은 원인이 사회적인 것에 있어요. 개인적인 것에 있지 않아요. 그럼 해결책은 뭐냐? 사회 구성원의 참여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일종의 사회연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적 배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러면 사회 구성원의 참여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상호작용이 되겠죠. 사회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는 것이 바로 해결 대안이 됩니다. 자, 이 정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숙지할 수 있죠. 자, 이제 교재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거 정독을 잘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앞부분은 좀 빨리 읽을 테니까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안 읽고 넘어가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그래서 빨리 읽어드리고 밑에 있는 밑줄 부분은 조금 더 천천히 보겠습니다. 사회적 배제라면 빈곤에 대한 확대 개념으로서 사회 배제에 대한 논의는 프랑스를 시점으로 유럽을 중심으로 확산되었다 말씀드렸고, 사회적 배제는 내부자, 외부자, 다수자, 소자 사이에 존재하는 관계의 단절과 차별을 지칭하는 개념이다. 경제 성장으로만 사회적 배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사회적 배제는 빈곤의 근본적 원인이 개인에게 있지 않다. 주거와 취업, 그리고 적절한 생활 조건 등과 같은 기회와 주요 결정 과정에서 개인과 집단이 차단되는 다차원적인 불이익의 형태로 설명될 수 있다. 빈곤을 이해하기 위한 새로운 개념으로 등장한 사회적 배제는 기존의 빈곤을 설명하던 관점에서 벗어나, 이게 뭐죠? 물질적인 결핍 이런 부분에서 벗어나 그 말이에요. 새롭게 재편되고 있는 경제구조와 정책 변화, 이와 같은 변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특정 개인 및 집단에 대한 소외만 동그라미, 이게 바로 정신적 소외예요. 자, 소외 등 다양한 요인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다차원적이다 말했죠.
개인은 가족, 시장, 국가와 같은 사회 집단에 속하여 집단의 다른 구성원들과 함께 다양한 자원과 가치를 공유하면서 살아갑니다. 집단이 공유하는 자원과 가치 또한 단순히 경제자본을 넘어서 신뢰, 믿음과 같은 사회자본과 학력과 같은 문화자본을 아우릅니다. 이렇게 공유되는 자원과 가치는 사회 구성원들의 서로에게 일체감을 느끼는데 중요한 원리이자 울타리가 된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사회적인 상호작용으로서 사회연대로서 이것을 해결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공유되는 자원과 가치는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일체감을 느끼는 데 중요한 원리이자 울타리가 된다 말씀드렸고, 하지만 이러한 울타리는 동시에 외부적 배제는 국가의 공유제인, 죄송합니다. 이러한 울타리는 동시에 외부자들을 울타리 안에 자원과 가치로부터 소외시키는 이중적인 기능을 할 수도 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배제시키는 소수자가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본래 사회적 배제는 국가의 공유제인 사회보험으로부터 소외된 실업자를 설명하는 용어였습니다. 하지만 점차 그 개념 범주가 확장되어서 현재에는 경제적 빈곤계층이 아니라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 자원과 가치로부터 소외당한 사회적 소수자, 일반을 의미하는 개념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배제는 한계계층, 한계계층은 빈곤층, 이런 분들, 차별받는 계층들, 이런 소수자를 생각하시면 돼요. 한계계층을 바라보는 대안적 관점으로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다. 먼저 사회적 배제는 다층적이다. 다차원적과 동의어 다층적이다. 그것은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물질적 자원으로부터 배제만이 아니라 정신적 가치로부터의 배제를 포괄합니다. 둘째, 사회적 배제는 역동성을 중시한다라고 했죠. 역동성의 동그라미. 즉 한계계층이 경험하는 배제는 고정되어 있는 정태적인 사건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동태적인 과정이다. 과정에 동그라미 치면 돼요. 그래서 빈곤의 결과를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빈곤하게 되었는지 그러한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마지막 셋째, 사회적 배제는 다수자, 소수자와의 관계를 중시한다. 관계의 동그라미. 사회적 배제는 고립과는 다른 개념으로서 사회적 관계 속에서 파악해야만 올바로 이해할 수 있다. 여러분, 고립이라고 하는 것은 자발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혼자가 되는 걸 고립이라고, 여기에서 사회적 배제라고 하는 것은 관계에서 밀어뜨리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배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것은 배제하는 다수자와 배제당하는 소수자가 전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배제는 다수자와 소수자 사이의 관계 단절, 그러한 관계적인 측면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내용들만 복습할 때 보시면 돼요. 여기서 다 공무원 시험 다 나왔으니까 이 정도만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근로장려세제 들어갑니다. 근로장려세제, 그 다음에 전자바우처 제도, 그 다음에 드림스타트 사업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음 시간에 정책이 마무리될 겁니다. 정책을 한 강에 걸쳐서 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책 강의를 등한시하지 않습니다. 왜? 정책은 10문제 정도 출제가 돼요. 여러분들은 정책을 이게 섭렵하지 않으면 고득점은 물 건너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책에서 좀 많이 썼는데 그 내용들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 쓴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셔야 정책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정책 마지막 부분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다음 다음 시간에는 행정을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